그러니까 같은 색깔의 공끼리 구분하지 않습니다. 이런 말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 다 다른 공이 아니라 다 다른 공이고 2 더하기 3 더하기 4 그 중에서 몇 개를 뽑아야 돼? 우리는 3개를 뽑아야 돼요. 됐죠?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9C3입니다. 총 근원 사건의 개수는 9C3 가지고, 자, 문제에서 원한 사건 색깔의 공이 지금 두 종류만 3개 나와야 되고요. 그치? 종류는 두 가지만. 야, 그럼 두 가지면 빨파, 그 다음에 빨노, 그 다음에 파노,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을 다 구해서 다 더하셔도 되고, 아니면 여사건으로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여기서 만약에 이걸 A라고 했을 때 A 여사건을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A 여사건은 어떻게 되면 되느냐, 만약 우리가 세 개를 뽑았을 때 공의 색깔이 세 공의 색깔이 세 개, 세 개 다 나오는 거지. 첫 번째는 세 개 모두 다 다른 거야. 세 개의 색깔이 다 나오는 거야. 이게 내가 원치 않는 경우잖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의 색깔이 두 종류라 했으니까 그냥 한 색깔을 다 까는 거지. 그치? 세 개의 색깔이 다 나온 것도 있지만은 이렇게 쓰면 되겠다. 세 개가 다 다른 것, 그다음에 세 개가 다 같은 것. 이렇게. 그러니까 세 개가 모두 다 다른 거, 빨, 파, 노. 세 개가 모두 다 같은 거, 뭐 노, 노, 노 이런 식으로. 이런 것들만 찾아서 빼셔도 돼. 그럼 이제 선택을 하자. 뺄까요? 되는 걸 직접 찾을까요? 상화로 분류하면은 되는 건 세 종류야. 어떻게? 빨, 파, 빨, 노, 파, 노. 맞죠? 그치? 그 세 가지를 다 구해서 더해도 되고, 난 싫다. 전체에서 세 가지 색깔이 다 다른 경우, 세 가지 색깔이 모두 다 같은 경우를 빼겠다. 상황은 두 가지가 이게 상대적으로 적어. 그나마 요거를 가지고 선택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거야. 요걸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나의 확률 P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PA 여사건 요걸로 갈 것이고요. 자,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세 가지 색깔이 다 다를 경우라고 했을 때 얘는 빨간 공 중에서 하나, 파란 거 중에서 하나, 노란 공 중에서 하나 뽑는 건 문제가 안 돼. 근데 요거 조심히 잘 봐야 되지. 그치? 빨간 공은 기껏 해봐야 몇 개밖에 없어. 두 개밖에 없어. 세 개가 안 나와. 같은 색깔 세 개를 뽑는 방법은 파란 공 세 개나 노란 공 세 개일 수밖에 없어. 그치? 그렇게 또 생각하고 계셔야 돼. 자, 그럼 확률 계산합시다. 첫 번째 요 경우부터 확인하시면은 세 가지 모두 다 다를 거니까 빨간색에서 뽑는 거 두 가지, 파란색에서 뽑는 거 세 가지, 노란 공에서 뽑는 거 네 가지.
요거 다 곱한 만큼이 내가 경우의 수로 찾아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세 가지 색깔이 모두 다 같은 거. 뭐라고요? 빨간 공 3개는 불가능하지? 어디서? 파란 공. 파란 공에서 3개니까 3개 중에 2개니까 3개 중에 3개가 거지. 3C4. 그 다음에 노란 공 4개 중에서 3개니까 4C4. 요 경우를 보여주면 돼. 다 더해주면 돼. 됐지? 자, 그러면은 요거 다 계산해서요. 전체 빼주시면 됩니다. 전체 확률은 1마 9C 3분의 <clears throat> 2 곱하기 3 곱하기 4 더하기 3C4 더하기 4C4 요거 해주시면 돼요. 자, 계산해보시고 이상한 거 있으면 또 얘기해 주시고요. 자, 됐어? 넘어간다. 자, 다음 문제 갑시다.